안녕하세요. 너드 탈출 프로젝트 너드킹입니다. 제가 이번 컨텐츠 때문에 한동안 돌아다니면서 남자분들을 관찰해 봤는데 의외로 가방 안 매는 남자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실제로 구독자 설문조사에서도 꽤 많은 분들이 가방이 없다고 하고요. 코디할 때 제가 매번 가장 중요하다고 말하는 게 핏이잖아요. 아무리 예쁜 핏으로 입어준다 하더라도 가지고 다니는 짐을 이렇게 주머니에 넣으면 핏이 쉽게 망가지게 되거든요. 심지어 가방은 코디의 마지막을 장식해주는 포인트를 주는 아이템이기도 해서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 다가오는 봄 개강을 앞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정말 많은 가방 중 수납도 괜찮으면서 스타일을 올려줄 수 있는 아이템 위주로 골라봤으니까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상적으로 외출할 때 들고 다니는 핸드폰, 이어폰, 지갑 등등 딱 필요한 필수품 정도가 들어가는 크로스백은 데일리로 쓰기에도 부담 없고 코디의 감도를 높여주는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보통 우리 주머니가 볼록 튀어나오고 외출하는 경우는 딱 하나잖아요. 짐이 생각보다 적을 때, 그래서 가방이 귀찮을 때, 그래서 남자에게 적당한 크기의 크로스백은 필수라고 생각해요. 첫 번째 추천드릴 제품은 이모티오의 one line 미니멀 크로스백이에요. 현재 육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무신사에서만 약 팔천 개가 팔린 이미 여러 사람에게 검증된 제품이에요. 일단 크기가 아이패드가 이렇게 딱 들어갈 정도의 크기인데 이 정도면 사실 남자 짐은 다 들어간다고 보면 되죠. 아이패드, 지갑, 핸드폰 다 넣어도 넉넉할 정도로 공간이 잘 되어 있고요. 안에 중요한 물건 넣기 좋은 지퍼로 된 수납 공간이 따로 있는데 해외여행 갈 때 이렇게 여권 같은 거 넣고 다니기 딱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킥이었는데 조그마한 포켓 두 개, 립밤이나 차키같이 자주 쓰이고 작은 것들 막 넣으면 막 필요할 때 안 찾아지고 막 굴러다니고 그러면 되게 스트레스 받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그마한 포켓이 있는 것만으로도 진짜 편하게 쓸 수 있어요. 모양도 무너지지 않게 잘 잡혀 있어서 짐이 얼마나 들어있던 같은 모양으로 들고 다닐 수 있는 것도 마음에 들었고, 덮개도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열고 닫기가 정말 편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디자인의 아티피셜 레더 소재로 되어 있어서 코디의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특히 미니멀한 디자인에 옆에 이렇게 니켈 장식이 되어 있는데 이게 슬쩍슬쩍 보일 때 은근히 코디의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끈 조절해서 솔저백으로 매기도 좋고 크로스백으로도 매기도 좋은 제품인데 디자인이 깔끔한 만큼 어떤 코디에도 잘 어울리는 제품인 만큼 데일리로 국밥처럼 들고 다닐 크로스백 필요하시는 분들에게 이 제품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미나브의 마가렛 스웨이드 크로스백입니다. 현재 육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가방이에요. 올해 스웨이드가 되게 핫한 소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미 무신사에서 올겨울 정말 많이 판매된 가방이에요. 아티피셜 스웨이드 소재인 만큼 무게도 가벼워서 부담감 없이 들기 좋고, 페이크 레더 계열을 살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싼 티가 안 납니다. 사실 리얼 스웨이드의 경우 가격대가 비싼 편이기도 해서 입문하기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가성비 있는 육만 원대의 가방이라 스웨이드 가방을 입문하기에는 이만한 가방이 없더라고요. 수납 공간도 꽤나 넓은데 아이패드 넣을 만한 공간도 따로 있고 지퍼로 작은 소지품들 넣을 공간도 이렇게 따로 있는데 메인 수납 공간도 꽤나 넓어서 가볍게 여행할 때 하나 들고 다니면 충분할 정도의 공간이더라고요. 그리고 바닥에는 이렇게 모양이 잡혀 있어서 책 같은 걸 넣어도 이렇게 쭉 늘어지면서 가방 모양이 틀어지지 않는 것도 좋더라고요.
특히 가벼운 짐을 넣고 코디용으로 포인트 줄 때 제일 좋은데 부들부들한 스웨이드가 잘 느껴지는 브라운 컬러의 제품이고 끈도 버클이 아니고 벨트홀로 되어 있어서 스웨이드 보드랑 잘 맞게 내추럴한 무드가 좀 잘 어울리더라고요. 코디는 되게 화려한 색에 매치하는 게 아니라면 무채색의 청바지, chino 팬츠 코디에도 다 잘 어울리고 특히 블랙 아우터나 블랙 코디에 매치했을 때 기본 블랙 가방이 있어서 다른 제품을 찾으시거나 스웨이드 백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이 가방 진짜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마스마룰즈의 Daily string bobu bag입니다. 현재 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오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개강할 때 필요한 가방 찾는 분들에게 수납 넉넉하고 전투용으로 휘뚤마뚤 들고 다닐 가방 필요하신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리는 가방이에요. 보부상 가방이라는 이름처럼 노트북까지 다 들어갈 정도로 수납력이 엄청난 가방인데 노트북이나 패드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공간부터 손 많이 가는 수납품 놓기 좋은 두 개의 포켓은 기본으로 있고 바깥쪽에 양쪽으로 서브 포켓들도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이 물건 넣으면 은근히 잘 빠지거든요. 근데 이렇게 스트링으로 조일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혹시 담배 피시는 분들은 이제 여기에 담배 넣어두시면 담배재도 가방 안에 안 굴러다니고 깔끔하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가방 최고 장점이 여행 갈 때인데 가볍게 일 박 이 일이나 엠티 갈 때는 여기에 이제 여분옷 정도 넣고 가는 거고 해외여행 갈 때도 캐리어에 서브 백 주렁주렁 멜 필요 없이 이런 가방 이렇게 작게 접어 보관하기 좋아서 캐리어에 넣어놓고 여행 가서는 휘뚤마뚤 서브 백으로 걸치기 진짜 좋아요. 특히 가방끈 색깔도 다양해서 코디에 포인트가 주기 좋은 제품이라 캐주얼 코디에 포인트 주기도 좋고 너무 포멀한 코디만 아니라면 댄디한 남친 룩에도 믹스 매치로 매주기 괜찮더라고요. 휘뚤마뚤 전투용으로 들기 좋은 보부상 가방 필요하신 분들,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이 가방 오만 원대로 되게 가성비 있는 제품이니까요. 추천드리겠습니다. 가방의 근본은 백팩이잖아요. 특히 노트북이나 책을 많이 들고 다니는 학생이나 직장인분들의 경우 피로감을 제일 덜어주는 백팩만한 게 없는데 너무 직장인스럽다던가 너무 책가방 같다는 편견이 있을 수 있는데 요즘엔 오히려 백팩이 힙한 코디에 많이 활용되면서 코디의 포인트로 매는 분들이 많아졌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짐을 좀 들고 다니는 분들은 백팩으로 추천드려 볼게요. 괜찮은 제품으로 딱 두 개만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메종미네드의 two pocket 백팩입니다. 현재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메종미네드는 데일리한 가방 맛집으로 팬층이 있는 브랜드인데요. 그 중에서 이 백팩은 삼만 개 이상 판매될 정도로 이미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제품이에요. 개인적으로 저한테 백팩은 노트북 파우치의 유무가 되게 중요한데 이 제품이 S 사이즈인데도 십육 인치 맥북도 잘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에 쿠션감도 있어서 충격 방지가 되는 것도 마음에 들었고요. 바깥 정면에 두 개 포켓으로 나눠져 있어서 활용도뿐 아니라 디자인적으로도 마음에 들었는데 제일 마음에 든 건 내부 지퍼 포켓이었어요. 이게 깊지 않게 딱 중요한 소품 들어갈 정도의 크기로 되어 있는데 중요한 물건들 깊게 손 넣을 필요 없이 딱딱 꺼내 쓸 수 있게 돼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디자인에 시크한 무드의 레더 소재의 로고 포인트가 딱 들어갔고 all black 컬러의 광택감 있는 폴리 소재의 백팩이라 코트에 걸쳐주더라도 책가방 같은 느낌 없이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당연히 백팩인 만큼 캐주얼이나 댄디한 코디 등 어떤 코디에도 잘 어울리는 제품이어서 짐을 좀 들고 다니는 학생이나 뭐 직장 다닐 때 쓰면서 데이트나 가벼운 여행 갈 때 등 데일리로 쓰기 좋은 국밥 같은 백팩 필요하신 분들, 특히 저처럼 노트북을 좀 들고 다니셔야 하는 분들 중에 코디 포인트로도 신경 쓰고 싶은 분들은 이 가방으로 선택하시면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사이즈는 캐주얼한 코디를 즐겨 하신다면 M 사이즈도 좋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미니멀이나 깔끔한 남친 룩에는 S 사이즈도 충분하니까요. 추천드려보겠습니다. 다음은 마스마룰즈의 미니 플랩 백팩입니다.
현재 무신사에서 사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가방이에요.
마스마룰즈는 코디에 포인트를 주기 좋은 가방들로 작년에 정말 많은 사랑을 받은 브랜드인데, 특히 이 백팩이 작년 한 해 무신사에서만 판매 일 위를 여러 번 했을 정도로 정말 현재 가장 사랑받고 있는 가방인데요. 내추럴한 디자인의 나일론 소재의 스트링 백팩이에요. 딱 봐도 수납 공간이 다양하게 있는 게 장점인데 백팩답게 내부에 아이패드 수납 공간도 있고 전면에 스트링 포켓 양쪽에 지퍼로 된 포켓이 있어서 용도에 따라 따로따로 보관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나일론 가방인 만큼 진짜 가벼워서 오래 메고 다녀도 부담이 전혀 없는 가방입니다. 이 가방 역시 크로스백이랑 똑같이 조그맣게 접혀서 여행 갈 때 서브백으로 사용하기에도 좋아 보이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이 가방은 너무 꽉꽉 채우고 다니는 것보단 적당히 담아서 더 멋스럽게 포인트 주기 좋은 것 같더라고요. 캐주얼뿐만 아니라 가디건이나 뭐 블랙 코트에 매치하면 믹스 매치 포인트로 코디의 감도를 살려주는 아이템이어서 특히 이십 대 대학생분들 중 개강 때 필요한 가방 찾으신다면 정말 추천드리고요. 저는 큰 백팩이 따로 있어서 작은 짐 넣고 많이 걸어다니는 날 쓰면 좋을 것 같아 미니 사이즈로 구매했는데 베이직 사이즈가 노트북도 넣고 다닐 정도로 크기도 하고 호불호가 없을 것 같아서 데일리 백팩 원하시면 베이직 사이즈로 추천드릴게요. 저는 남자가 들었을 때 가장 남성스러운 가방이라 하면 한 손으로 드는 가방이라고 생각해요. briefcase나 토트백이 대표적이죠. 확실히 깔끔한 남친 룩에 토트백을 들어주면 전체적인 실루엣이 되게 멋스럽게 보이면서 코디의 완성도가 있어 보이더라고요. 그중 손잡이의 길이가 짧은 briefcase보단 손잡이의 길이감이 있는 토트백이 어깨에 멜 수 있는 스트랩이 있는 경우도 많아서 데일리로 활용하기가 좋기 때문에 깔끔한 룩 좋아하시는 이십, 삼십 대 남성분들에게 토트백 하나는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품은 제가 가장 오래 사용했던 제품으로 딱 하나만 추천드려 볼게요. 레더리의 스퀘어 토트백입니다.
현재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무신사에서 토트백 부문 일 등도 여러 번 하고 팔천 개 이상 판매된 제품인데 저도 이 년 정도 계속 쓰고 있을 정도로 이 가격대의 토트백 중 가장 만족스러운 제품이더라고요. 스퀘어 형태로 미니멀하고 깔끔한 artificial leather 소재의 가방인데 꽤나 오래 사용했는데도 아직까지 깔끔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 전면에 자석으로 여닫을 수 있는 깊은 포켓 하나와 내부에도 지퍼 포켓과 두 개의 서브 포켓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깊은 제품이라 조그마한 짐들이 이렇게 깊게 들어있으면 되게 불편하거든요.
내부에 있는 서브 포켓들은 깊지 않게 되어 있어서 손이 자주 가는 제품들 넣기 특히 좋았어요. 메인 수납 공간도 십육 인치 맥북이 들어가도 추가로 책도 넣고 해도 여유로울 정도로 수납 공간도 넓고 스트랩도 탈부착 가능해서 크로스백이나 숄더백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서 활용도도 높고요. 코디에도 다양하게 스타일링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가디건이나 코트 같은 깔끔한 남친 룩에 한 손에 들어주거나 크로스백으로 메어주어서 멋스러운 포인트를 주기도 좋은 제품이고, 디자인이 너무 딱딱한 느낌이 아니라서 캐주얼에 들어주기도 좋은데 이 스트랩에 보면 키링고리도 있어서 크로스백 매주었을 때 이렇게 키링 걸어주면 더욱 좋더라고요. 제가 올해 깔끔한 demure look이 유행할 거라고 했잖아요. 올해 깔끔한 남친 룩으로 도전하고 싶다! 토트백으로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새해 새학기 대비 가방 추천드려 봤는데요. 가방 없으신 분들 가방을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스타일이 확실히 더 좋아지니까 올해는 가방 하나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괜찮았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내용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너드킹이었습니다.